아, 요즘 카메라가 좋네. 그 조그만한데 그게 돼요?
예. 화질 좋죠. 저 영상.
예, 아주 좋던데.
예. 이 차 12단 오토죠, 사장님?
아니, 8단이에요.
8단 오토예요?
예.
아, 더 센은 8단인가 보구나. 이게 더 센?
아니, 덕선 위죠. 위급이죠.
그럼 뭡니까? 프리마 뭡니까 이게?
프리마 8.5.
아, 프리마 8.5토?
320마력.
아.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 후진만 해봐도. <laughs>
<laughs> 벌써
어디?
우회전 하셔갖고 사장님.
우회전이요?
예.
예.
부드러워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리가 덜 아프시죠.
좀 부드러워요. 예.
하하하. 사장님 ECU wrapping 처음 했을 때 느낌과 제가 장착했을 때 처음 했을 때 느낌과 어떠신가요?
예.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더 나은가요?
예.
<laughs> 사장님 ECU wrapping을 추천하시겠습니까? 모비우스를 <laughs> 추천하시겠어요?
조금 더 달려보고요.
예.
<laughs>
<laughs> 저희가 저렴하고 괜찮습니다.
예.
예.
일단은 하여튼 조금 달려, 저기 속도를 한번 내봐가지고 오르막길을 올라오고 그래 보면 이제 이게 딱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야죠. 그렇죠. 예. 그럼요. 그리고 나중에 짐 실어보면 이제 더 잘 알고.
예.
대우차가 좀 힘은 좋은데 거칠어요.
예.
차가 투박한 남자의 향기라고 그럴까? <laughs>
예전에 대우가 아니더라고요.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아, 지금 그래요?
예, 엄청 좋아졌어요. 부품 잔고장이나 이런 게 또 예전에는 그게 많았는데 요즘은 그게 또 눈에 띄게 향상된 것 같아요.
네.
저기 평동 가기 전에 그 지하도에서 유턴이 이 차가 가능하나요?
평동.
그 못 가서 메일리오 앞에서 거기서 이렇게 차가 올라오셔야지 정확하게 알잖아.
아, 메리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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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턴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거기가 오르막이라.
예, 예, 살짝, 예, 예.
예, 예. 예. 그 길을 달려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볼까요? 예, 예, 맞아요.
예.
거기가 은근히 경사죠.
예.
예.
예, 웬만한 화물차들 속도 못 내요.
그러면 여기서 좌회전 해야 되나요? 우회전?
좌회전 하셔도 됩니다. 예, 좌회전 하세요. 화물차들 웬만해서는 속도 못 냅니다. 거기서. 그러죠.
예, 예, 안 나가요, 안 나가.
예. 예. 그 길을 달려보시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아.
저도 물건을 뭐 한 2, 3톤 가벼운 거 실어도 거기서 이렇게 오토로 놓고 악셀레터를 밟으면 60 몇 킬로밖에 안 돼요.
예. 그러니까 거기가 화물차는 거기 테스트가 제일 정확할 것 같아.
예. 여기서 유턴이죠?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아, 부드럽네. 예.
야, 대형 화물차가 이렇게 부드러움을 느끼신다면 진짜 좋은 건데.
약 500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엑셀을 그렇게 힘들게 안 밟으셔도 되니까 그거 하나만이라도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이게 크루즈를 안 맞추면 예를 들어서 뭐 부산을 한번 갔다 오고 나면 오른쪽 다리가 엄청 아파요.
예. 음.
특히 오르막길에는 못 올라가 차가.
어.
거의 크루즈로만 이렇게 운행을 하는데, 근데 예, 이
음. 그럴 수밖에 없겠네, 상이.
약 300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정도 되면
주의하십시오.
야, 드디어 이제 이 길을 한번 올라가 보네요, 상이.
예,
<laughs> 과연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잘 올라가는데요.
<laughs> 예.
예, 아니 굉장히 이게 버겁게 올라가요 원래 여기가.
예, 맞아요. 이 길이 다 그렇게 다녀.
예, 예. 엄청 경사진 건 아닌데 은근히 경사가 돼가지고.
예. 예. 제가 옆에서 듣기에도 뭐 힘 들어가는 소리가 안 들리네.
예, 예.
부드럽게 가네, 그냥.
약 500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거의 이렇게 지금 발에 힘을 주고 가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냥 바로 그냥 금방 70km 넘어가잖아요.
약 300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엑셀에서 살짝 발만 대신다는 기분이실 텐데.
예, 예,
주의하십시오.
예, 예.
엑셀에다 지금 뭐 살짝 발끝에만 살짝 주고 있는 상태인데
예. 아, 오히려 추월을 해야 되겠는데. <laughs> 이때 반응은 어떠세요? 추월하실 때? 반응이 될 때 좀 빨리 나와야 되잖아, 그죠, 사장님?
지금 아니 저는 거의 그대로 지금 오니까
아, 따로 안 밟으시고?
예,
아,
금방 올라왔던 걸 비하면
예.
딱 프로테지로 치면 한 25% 향상됐다.
아, 5% 더 올랐네, 사장님.
예, 예.
<laughs> 예.
예, 이 정도는 말씀드릴 것 같네요.
아, 좋습니다. 20%만 이상 돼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사실은.
예, 예. 이 빈차, 공차 같은 경우에는 내리막, 살짝 이렇게 내리막길에도 엑셀을 안 밟으면은 탄력이 붙어서 안 내려가거든요.
예. 예. 예.
거의, 예, 예.
아, 타력이 거의 없다는 말씀이시네. 아.
근데 내려가는 게 또 지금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내려가요.
공차했을 때 그 정도 탄력 붙어버리면 그건 진짜 괜찮죠, 사장님.
저 물건 실으면 예, 굉장히 많이 내려가죠.
더 붙죠? <laughs> 예.
한 평상시에 탄력 내려간 게 한 뭐냐, 뭐 500m 간다 그러면 한 800m는 갈 것 같은데요.
<laughs> 아이고.
탄력 주행이.
야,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됩니다.
여기세요?
예. 제가 뭐 고속도로 한 바퀴 더 돌고 싶은데. <laughs>
그 승용차도 또 좀 장착하고 있겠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또 우회전입니다.
예.
아이고, 쭉쭉 밀고 가네요.
사장님 이제 니시 wrapping하고 모비우스 wrapping을 어떤 걸 추천하시겠습니까? <laughs> 어려운 질문인가요?
아, 모비우스가 확실히 좋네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제가 조금 좋아서 유튜브를 보고 아, 괜찮겠다 싶어서 왔는데, 예, 그 생각과 큰 차이가 없어요.
예. 예.
변화가 없어요.
아, 고맙습니다.
예.
아, 사장님 때문에 또 오늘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laughs>
고속도로 한번 딱 타보면, 예, 확실히 좀 편할 것 같아요, 다리가.
예, 그럼요. 예, 예. 짐 싣고 한번 딱 해보시면.
예, 특히 시내 주행이나 할 때는 굉장히 힘든데,
예. 저희가 또 장점이 시내에서도 차가 잘 빠지니까 괜찮아요.
예, 예,
안 그러면 엑셀을 깊게 밟아야 차가 나가거든. 근데 살짝만 밟아도 나가니까 시내 주행도 엄청 편합니다. 조금 전에 그 처음에 전화 오신 분이 적응이 안 된다고 길 막혔을 때 살짝만 그냥 발만 떼도 차가 나가버리니까 적응이 안 된다고.
음.
<laughs> 엑셀을 밟아야지 차가 나가는데 <laughs> 어지간했으면 아침 7시 반부터 전화 왔겠습니까? <laughs> 좋다고. <laughs>
그러니까 승용차도 그렇게 그거 흡기 배기 두 개 다는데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차이가 많이 나버려요.
예. 이게 화물차가 큰 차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예, <laughs> 그래. 승용차는 다 하죠.
그러겠죠.
예. 자, 여기서 좌회전 하십시오. 비보이 좌회전.
여기 첫 번째에서요.
예. 아, 부드럽다. 확실히 새 차가 좋다. <laughs> 확실히 새 차가 좋아.
소음도 좀 더 줄어든 것도 같고, 예, 예,
아, 상이 줄어듭니다. 항상 그러시거든.
예,
진동도 없어진 것 같고 소음도 줄어든 것 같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줄어들었어요, 사장님.
예, 그래요.
<laughs> 예.
이제 차가 새 차라 소음은 그다지 그렇게 시끄럽지는 않는 편인데
그렇죠. 예.
오래된 차 같으면 금방 느낄 텐데.
그럼요.
예.
끝까지 가시면 됩니다.
근데 출발을 해가지고 갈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네요.
<laughs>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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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승용차 같이 이렇게 쫙 변속감 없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예. 네.
그렇지 않고 출발하고 처음에 이렇게 서 있다 출발할 때는 악셀레다에서 힘을 상당히 많이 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차가 이 무게가 있으니까 그거를 움직이려면.
예, 예. 치고 나가려면 더 밟아줘야 되고.
예, 예. 근데 그게 꼭 승용차 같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 가는 것 같아요. 내가 막 의도적으로 막 밟지 않아도.
아, 확실히 새 차라 반응이 더 잘 나오는 상이.
예,
확실히. 중고차들도 소모품만 제때 교체를 해주면 이렇게 큰 반응이 나오는데 또 소모품 교체 안 되는 차들은 좀 어려움이 있죠.
예.
근데 확실히 새 차라 사장님이 많이 더 느끼시구만.
저는 또 차에 굉장히 좀 예민해요.
예.
관리 면에서 이런 게는 철저하게 하는 스타일이라 그냥 막 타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예. 아, 아, 완전 힘 받는 게 다르네.
예, 굉장히 부드러워.
예. 완전 느껴지네, 옆에서도.
이렇게 기아 이렇게 변속감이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부드럽네요.
음.
약
그렇죠. 지금
예, 거의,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소리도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사장님. 주행할
예,
위반 단속
때.
예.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제 느낌이 그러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나가는데요. 물론 새 차에서 그런 부드러운 감도 있는데, 예, 우회전, 예.
그래서 우회전 해가지고 나가볼게요. 예. 이제 3개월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요. 아, 나는 이렇게, 저기, 승용차는 몰라도 대형 화물차는 새 차가 좋더라고.
승차감도 엄청 좋아졌어요.
예,
지금 예전에 비해서.
약 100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악셀에다가 확실히 가벼워요.
네. 그렇죠. 그래야 돼요, 사장님.
예, 예, 예.
가벼워 제가 장거리 운전하신 분들이 발목에 무리가 없거든.
이걸 예.
맞아요. 이렇게 부드러워져야 됩니다. 음.
이걸 한 프로테이지로 치면 한 20%, 25% 정도?
아, 그 정도면 훌륭하죠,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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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볍게 이렇게 차고 좀 이렇게 막
예.
약 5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세게 억지로 막 나간다는 것보다는 자연적으로 이렇게 자기가, 예, 힘을 쓰는 것 같네요.
그래요. 예, 맞습니다. 역시 제대로 짚어주시네요. <laughs>
약 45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오르막길도 이렇게 이건 뭐 조그만 오르막길인데 여기도 괜찮아요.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여기가 이쪽 오른쪽이 타 회사가 이번에 광주 지사 오픈한다는, 예, 여기다 오픈하거든요.
아, 그래요?
여기 건물주를 잘 알아요, 제가 누군지. 예, 친분이 있는 분이라 잘 압니다.
아,
여기다가 오픈한다고 하더라고.
그 회사하고 사장님 회사하고 뭐 어떻게 보면 와르기 같은 종류이긴 한데, 예, 예.
예, 달라요, 그래도.
뭐 가격 면이나 성능 면에서 가격에 비해서 성능이 뭐 그가 월등히 뛰어난다든가 그러면은 모르는데 그것도 아니고 크게 뭐, 예, 예.
예, 예. 저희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크게 뭐 견제할 것은 아닐 것 같은데요.
예, 예. 저희 신경도 안 써요? <laughs>